사진 출처, 폐렴 예방을 위해 손을 씻는 노인의 모습 챗GPT 생성. 한국은 급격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며 노인 건강 문제가 국가적 과제로 떠오르고 있다. 그 중에서도 폐렴은 한국 고령층 사망 원인 중 1위를 차지하며 중요한 공중보건 이슈로 부각되고 있다. 감기와 유사한 증상으로 시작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면 치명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폐렴은 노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침묵의 살인자로 불린다. 이 기사에서는 폐렴의 위험성과 원인 그리고 예방책에 대해 심도 있게 다룬다. 한국의 노인 인구 비율은 2020년 기준 16.5%로 2025년에는 20%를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고령화가 심화될수록 노인 질환의 비중도 커지는데 폐렴은 면역력이 약화된 노인에게 특히 치명적이다. 폐렴은 다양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하며 노인의 면역 체계가 이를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사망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 의료기술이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폐렴이 여전히 고령층의 주요 사망 원인으로 남아있는 것은 예방 및 초기 대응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된다. 노인 폐렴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원인으로 폐렴구균 감염과 바이러스 감염을 들 수 있다. 또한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 폐렴 위험은 더욱 높아진다. 폐렴의 초기 증상은 감기와 유사해 가볍게 넘기기 쉽지만 이는 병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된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기침, 가래, 발열, 호흡 곤란 등이 있으며 고령자의 경우 심한 피로와 혼란 증세를 보이기도 한다. 초기 증상을 인지하고 즉시 치료를 받는 것이 생존율을 높이는 핵심이다. 폐렴은 예방이 가능한 질병이다. 폐렴구균 백신과 독감 백신을 정기적으로 접종하는 것은 폐렴 예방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꼽힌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노인은 폐렴구균 백신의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더불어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금연과 같은 간단한 실천이 폐렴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 폐렴은 한국 고령층의 주요 사망 원인이지만 적절한 예방과 관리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다. 노인 개개인의 관심뿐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 폐렴 예방 캠페인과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해야 한다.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는 한국 사회에서 폐렴 예방은 단순히 개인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차원의 중요과 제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지금 이 순간 예방이 곧 생명을 구하는 첫걸음이다.